안녕하세요. 세계 현지 가이드 직거래 여러분. 어, 미국은 날씨가 이제 봄이 예, 완연합니다. 어, 집에 오늘 빨랫줄도 좀 널고 어, 여러 가지 좀 복잡한 일이 있어서 그래서 조금 두문불출했는데 또 이 또한 지나가리라 하고 지금 힘을 내고 또 내일을 또 어, 기약하고 있습니다. 어, 세계 현지 우리 전문 가이드 어, 이 모임이 어, 처음에 몇 분 안 되는 분들이 서로 의기가 투합이 돼서 시작을 했는데, 어, 여행사 가이드라는 직업, 또 내지는 현지 여행업이라는 직업, 또 내지는 한국에서 outbound 하시는 우리 여행업 대표님들, 많은 분들이 참 고민이 많죠. 어, 원래 좀 집에 뭐 우환이 없었으면 에, 바깥에 나가서 자연도 좀 보면서 영상을 좀 찍었으면 했는데 좀 복잡한 일이 있어서 이게 집 뒤뜰에서 어, 좀 정리 좀 하면서 이렇게 어, 몇 말씀 올립니다. 어, 무지하게 힘들죠. 뭐 백신 문제도 그렇고 또 목욕하는 문제도 그렇고 어, 사람들 모든 마음이 지금 꽁꽁 얼어붙었는데 어, 프라하의 봄이 오듯이 또 우리 대한민국의 또 봄이 오듯이 전 세계의 모든 여행이 자유롭게 에, 넘나드는 그러한 그 시간이 오기를 우리가 이제 뭐 학수고대라기보다는 이제 조금씩 나아지지 않겠나 싶어요. 어, 미국은 유월부터 지금 좀 일시 개방을 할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여행업이나 뭐 기타 등등이 조금씩 이제 활성화되는데, 어, 뉴욕 같은 경우는 뭐 여행업이 완전히 지금 뭐, 어, 종사하시는 분들이 다 지금 일이 없어서 어, 펑펑 놀고 계신데, 어, 백신이 유월이면 다 이제 일 차, 이 차 보급이 된답니다. 저도 지금 이제 사월 삼십일 날 일 차 보급, 일 차 백신을 맞고 사월, 오월 이십일일 날 이 차를 맞아요. 그리고 또 올해 십이월 정도에 삼 차까지 예상을 한다 그러는데, 음, 그리고 이제 해마다 백신이 아마 어, 맞아야 되지 않을까, 플루 주사처럼, 독감 주사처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우리 현지 전문 가이드 이 직거래에서 어, 일본에 뭐 이제 대일 감정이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플랫폼이 지금 굉장히 많이 개발을 하고 계세요. 혼자서 그냥 고군분투하고 계신데 너무 고생이 많으시고, 어, 또 다른 이 회원들이 좀 이렇게 지원을 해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서 너무 과-, 감사드리고, 어, 저 또한 지원을 많이 좀 해야 되는데 좀 미약하게 지원을 많이 못 해주는 게 대해서 너무 죄송스럽지만, 어, 앞으로 계속 좀 지원을 해서 어, 직거래 플랫폼을 통해서 여행이나 또 현지 여행업이 이제 활성화되기를 어, 학수고대하고 또 잘 만들고 있답니다. 그래서 우리 다들 뭐 생계가 막연하지만 어떻게든 서로 우리 협력이나 또 협업을 해서 어, 지금 등록되어 있는 분들이 꽤 많이 되셨어요. 벌써 전 세계적으로 어, 이십여 개국이 지금 등록을 하셨고 신청도 해주셨고 파트너 등록도 해주셨는데 너무 감사드리고 어, 이런 모습으로 우리가 어, 현지에 뭐, 뭐 백신 문제라든가 독감 문제, 여러 가지 또 바이러스 문제 이런 걸 떠나서 여행 쪽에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일상적인 일정 뭐 기타 이런 뭐 장, 장점이 있는 것들을 우리가 좀 해주시면 너무 고맙겠다 생각을 합니다. 어, 릴레이 영상을 좀 준비해서 좀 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저희 집 버지니아의 집 뒤뜰인데 어, 그래도 뭐 아파트나 콘도나 이런 거보다는 단독주택이어서 지금 이렇게 어, 한 일 년을, 일 년 넘게를 잘 넘긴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든 우리 다들 건강하시고 어, 언젠가는 우리 delegate 모, 어, 모임을 한번 이제 주선을 해서 이제 언젠가는 한 만나겠지만 그 전까지라도 이렇게 서로 영상이나 또 내지는 어, 소소한 일상이나 또 여러 가지 좋은 이런 글들이나 또 포스팅을 올려주시면 너무나 고맙겠습니다. 어, 참여는 어, 서로의 어떤 그 뭐랄까 사랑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은 아, 얘네들이 이 사람들이 뭘 하나 싶은 이런 거보다는 같이 좀 협업이나 참여를 해주셔서 어, 좀 활성화 돼 가지고 어, 한국에서 또 내지는 전 세계에서 각자 있는 나라로 어, 이렇게 정보나 이런 걸 공유할 수 있는 어, 그런 그 만남의 장소 및 서로 이렇게 협조, 협업하는 그런 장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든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어, 너무나 많은 분 오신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현지 직거래는 개인 게 아니고 우리 거예요. 네, 우리 그 가이드들 거고 또 현지 여행업 하시는 분들 거기 때문에 어, 서로 거기를 통해서 서로 어, 남의 떡이 커 보인다라는 생각보다는 서로 이렇게 어, 협조를 해서 잘 만들어 가시기를 어, 희망을 합니다. 여러분 어, 다음에 또 어떤 좋은 인연이 돼서 언제 뵐 날이 있겠지만 어떻게든 여러분들 그동안에 도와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저희 와이프가 <laughs> 해, 회덮밥을 이렇게 또 갖고 나오셨네. <laughs> 예. 자, 여기가 저희 그 backyard고 오늘 빨래줄을 좀 옮겨가지고 뒤를 이렇게 좀. 오케이, 먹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어, 건강하시고 건투하십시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어, 미동부 미주 James Pyun 투어 가이드였습니다.
세계 가이드 직거래입니다. 플랫폼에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